주식시장에서 공매도가 한국 증시에 미치는 영향. 공매도는 투자자들이 수익을 내기 위해 더 낮은 가격에 주식을 다시 사들일 목적으로 중개인에게 주식을 빌려 공개시장에서 파는 거래 전략입니다. 공매도는 시장에 유동성을 공급하고 가격 발견에 도움을 줄 수 있지만 불법 공매도는 특히 한국 증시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불법 공매도의 가장 큰 부작용 중 하나는 주가 조작 가능성입니다. 불법 공매도자들은 회사의 재정 운영 또는 다른 측면에 대한 잘못된 정보를 퍼뜨려 주가를 떨어뜨리고 그들의 짧은 포지션에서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이것은 다른 투자자들이 그들의 주식을 팔기 시작하여 가격을 더욱 떨어뜨리는 연쇄 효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게다가 불법 공매도는 시장의 불안정을 야기할 수도 있습니다. 대형 투자자나 기관이 불법 공매도에 나설 경우 시장에 하방 압력이 발생해 다른 투자자들이 주식을 팔기 시작하는 도미노 현상이 발생해 시세 폭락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불법 공매도의 또 다른 부작용은 기업들의 명성에 피해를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공매도 세력의 표적이 된 기업이 부당하게 몰리면 기업의 명성이 훼손돼 투자자들의 신뢰를 잃고 이에 따른 주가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이는 또한 회사의 재무 및 운영에 장기적인 손상을 초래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복구하는 데 몇 년이 걸릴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불법 공매도는 또한 규제 프레임워크와 시장 무결성을 훼손할 수 있습니다. 불법 공매도가 발생하면 증권법과 규정을 위반해 과징금과 과태료 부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이는 시장에 대한 투자자의 신뢰를 약화시켜 규제 프레임워크에 대한 신뢰를 잃을 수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불법 공매도가 한국 증시에 미치는 악영향은 광범위할 수 있으며 이는 시장 조작, 불안정, 기업의 평판 손상, 규제의 건전성을 훼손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. 규제 당국과 시장 참가자들은 불법 공매도를 경계하고 이러한 행위를 예방하고 처벌하기 위한 적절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감사드리며 또 만나요.